사도행전 강해 12번째 시간입니다. 영광의 빛, 고난의 그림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미문 곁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 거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걷게 하였을 때, 다시가 아니죠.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자니까 걷게 하였을 때, 온전케 하였을 때, 성하게 하였을 때, 성 안에서 또 성전에서 엄청난 반응이 있었다. 그것을 저희가 나누었어요. 자, 그것이 영광의 빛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역사하심, 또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그 놀라운 영광을 보는 것, 이러한 것들은 좋은 것들이죠. 빛된 면이라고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나 작용과 반작용과 같이 또 빛과 그림자와 같이 그런 영광의 빛 다음에는 고난의 그림자도 생긴다. 그것을 오늘 본문이 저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들의 삶에 그런 면이 반드시 있습니다. 작용, 반작용, 빛과 그림자, 이런 것은 무슨 진리의 말씀은 아닐지언정 저희가 인생을 살면서 언제나, 거의 언제나 인정하게 되는 법칙과도 같으니까요. 자, 그러면서 저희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이 말씀들을 접할 때 새로운 교훈들을 저희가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자, 1절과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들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자, 기적이 일어나고 복음이 전파되어서 예루살렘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 성장하기 시작하였을 때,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 시작하였을 때에 그 핵심에 있던 사도들은 세상 권세자들에 의해서 체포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이 타이밍을 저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빛이 비추어지자 그림자가 생긴 것이죠. 그렇죠? 자, 영광의 빛이 임하니까 고난의 그림자가 생겼다는 것이에요. 신앙은 그런 면이 분명히 있죠. 로마서 8장 17절 후반부에 보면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인간 성정을 가진 어떤 사람도 이런 말씀 좋아하지 않습니다. 반갑지 않습니다. 그냥 영광 받으면 되지, 뭐 영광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는가? 저희가 그렇게 반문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철회하지 않으시죠. 그대로 저희가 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그냥 한없이 좋은 것만 있는가, 우리 눈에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믿는 것으로 어려움이 있고 또 어두움이 있다. 그런 것이 분명히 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런 것을 알지 못하면 마음에 상심하고 실족하게 된다.
제가 그런 차원에서 이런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것입니다. 자, 영광의 빛이 있으면 고난의 그림자가 있다. 이 둘은 분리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완전한 빛이 임하여서 온 세상이 완벽하게 밝기만 하다면 빛과 그림자가 공존할 수 없겠으나 그 전에는 당연히 그렇다는 것이죠. 저희가 천국 가서도 무슨 고난이 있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항상 그렇다. 저희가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사도들은 빼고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 성전 경비대장이에요. 사두개인들, 율법학자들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몰려와서요, 사도들을 체포했죠. 자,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그렇게 전하는 것이 싫어서. <laughs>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희가 지금 사순절 보내고 있어요. 머지않아서 고난주일도 저희가 지켜야 하고 또 부활절도 다가옵니다. 자, 그런데 기독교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무엇인가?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은 부활이 있다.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은 영생이 있다. 그것이죠. 십자가의 메시지가 절반, 그리고 부활의 메시지가 절반. 그래서 복음은 그렇게 100%가 되는 것이잖아요. 자, 부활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희가 이 땅에서 한번 살고 없어지는, 사라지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그런 인생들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영생을 얻는다. 부활이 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당시 종교인들은 사도들이 그렇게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 싫었다는 것이에요. 특별히 사두개인들이 등장하는데 사두개인들은 영적인 것을 믿지 않았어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아주 그냥 몸서리 치는 것이죠. 아우, 그런 메시지를 전하지 마. 아주 그냥 미워 죽겠어. 그렇게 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성전 맡은 자, 다시 말해서 경비대장 빼면 이 사람들은 당시 유대사회를 지탱하고 있었던, 종교적으로 지탱하고 있었던 종교인들이라고 저희가 이해할 수 있죠. 그러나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사역을 방해했다. 아이러니인데, 아이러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분별력이다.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이거는 늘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말씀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분별력을 가져야 해요. 세상 만사에 대해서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자, 모든 영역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100점짜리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세상 어떤 사람도 이런 면에서 분별력이 있는데 저런 면에서는 조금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나 어느 정도의 사리 분별을 하지 않으면 세상이 어렵고 또 다른 사람들도 어려움에 빠뜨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도자이면 지도자일수록, 가장이면 또 기타 등등 여러 리더들이면 또 맡은 바 일들이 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소중한 사람들이라면 더더군다나 그럴 것이에요. 분별력을 구하시기 바라겠어요. 영적인 면에서도 조금도 빠지지 않죠. 분별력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영적인 리더들을 분별하는 것, 메시지를 분별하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제사장이라고 또는 사두개인이라고 바리새인이라고 그들을 무작정 따르는 것은 옳지 않았겠죠. 자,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메시지들, 엄청나게 많은 말과 글들이 우리 주변에 들리지요. 그런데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돼요. 제가 볼 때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제가 볼 때예요. 건전하지 않은 것일수록 조회수가 높다니까요. 저는 참 그런 거 보면 <laughs> 너무 안타까워. 너무 안타까워. 예. 세상이 그런 분별력을 갖추지 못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 그렇게 분별력이 없는 것이 고스란히 그 사람에게 다 돌아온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 예를 들어서 요한계시록 보면은요. 요한계시록 우리가 무엇을 대적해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죠. 여러분, 지난번에 한철원 교수님 오셔서 세미나 하실 때 저는 여러 가지 귀한 교훈들을 얻었거든요. 그 중에서 몇 가지 제가 마음으로 새겨둔 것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악의 트라이앵글이에요. 악의 삼위일체라고나 할까요? 자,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 계세요. 성부, 성자, 성령. 그렇죠. 마찬가지로 악의 세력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세 개의 삼각대가 있는데 여러분 뭐라고 했죠? 요한계시록에 또렷이 등장하는 바 악의 삼위일체가 뭐죠? 첫 번째는 용이라고 했죠. 용, 마귀예요. 마귀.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짐승이라고 했어요. 짐승. 세 번째는 거짓 선지자다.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끊임없이 역사하고 세상을 혼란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힘을 쓰는 존재들이 바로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라는 것이죠. 용은 헤드예요. 헤드. 보스예요. 정치적인 리더인 짐승과 종교적인 리더인 거짓 선지자가 그 수하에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용의 뜻을 짐승이 행하고 용의 뜻을 거짓 선지자가 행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세상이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고 교회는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가 정치 세력들에 대해서 기도하며 분별해야 되는 이유, 영적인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에 대해서 기도하며 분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그 정도로 이야기하고 넘어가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 늘 마음속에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잘 분별하고 있는가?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성경을 상고하시고 성령 안에서 늘 깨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튼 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을 잡아 가두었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 읽어보시겠어요? 3절 시작. 아멘. 그들을 잡음에 날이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오후 3시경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성전에 3시 기도하러 갔다가 사도들의 설교가 진행되었었죠. 그렇죠? 자, 그러자 체포조가 출동되어서 사도들을 잡았어요. 그리고 날이 저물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오후 내내 이 소란이 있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어요. 해 떨어지면 뭐 <laughs> 일과 시간 끝났으니까 밤새 가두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베드로와 요한 두 사람이 투옥되었다는 것인데, 여러분 적어도 베드로와 요한은 이전까지는 감옥에 갇힌 적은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들의 생애 첫 번째 투옥이 일어났던 것이에요. 감옥에 가는 일이 발생했던 것이에요. 자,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야, 이게 무슨 일인가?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마도 예상하지 않았을까요? 적어도 그런 것들을 감수하지 않았을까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여러 세상 권력자들에게 죽임을 당하셨는데 우리는 예수님과 똑같은 일을 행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될 수도 있구나. 저는 제자들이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주님의 도구가 되고 애매히 고난당하고 어쩌면 순교의 길을 갈 수도 있겠구나. 저는 사도들이 다 같이 공유하고 있었던 생각일 것이다. 그렇게 믿어요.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하여서 그것이 고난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이죠. 너무나 밝은 빛, 그리고 너무나 놀라운 사역의 통로, 축복의 도구가 된 면이 있으나 그것 때문에 세상 권력자들과 종교인들에게 미움받고 또 고난당하는 그런 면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사도들이 고난받고 있을 때에 또 다른 기적이 감옥 밖에서는 벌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4절 말씀 보세요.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사도들은 갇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복음은 갇혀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낮에 그 말씀을 들었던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남자만 5천, 남자만 믿었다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카운트할 때 남자들만 세었으니까요. 남자만 5천, 여자도 5천 그 정도 되겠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었다는 것이에요. 자, 그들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놀랍게 사용하시니까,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기회를 얻으니까 예수님을 전하였고 남자만 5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 되었더라. 이 말씀을 이해할 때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도 저희가 함께 마음속에 품으면 좋겠어요. 자, 5절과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6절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였다. 다음날 이런저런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다시 모였는데 이 사람들이 다 누구예요? 얼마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었던 사람들이죠. 야, 이게 또 반복됩니다. 여전히 로마 제국의 비호 아래 전 세계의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종교 사업을 하고 있었던 그 사람들이에요. 경제적인 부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권세도 있었죠. 온갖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2000년 전 유대 사회에서 힘과 재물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였던 사람들이에요. 자기들만의 천국을 살던 사람들이에요. 자, 이것을 정치적인 용어로, 전문적인 용어로 카르텔이라고 해요. 카르텔. 카르텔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세요? 깨지지 않는 견고한 그들만의 울타리죠. 자, 그래서 이것에 도전하는 자들은 죽음을 당하였어요. 표면적으로 예수님도 이 종교 카르텔에 도전하였다가 죽음당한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어요. 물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더, 더 많이 있었으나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었다는 것이에요. 자, 그들은 자신의 것을 조금도 포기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자신들만의 천국을 계속해서 살아가려고 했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그들이 재판합니다. 그들이 재판해요. 자, 이 베드로와 요한에 대한 재판, 이 재판의 성격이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재판은 진실을 밝히는 것이 재판이잖아요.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는 것이 재판이잖아요. 그래서 구약 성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의로운 재판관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강조됩니다. 인간은 100% 재판이 안 되는 것이에요. 인간의 연약함이죠. 하나님은 그러나 100% 진실을 밝히시는 하나님이시다. 억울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대한민국이 좋은 나라 되려면 많은 것들이 바르게 서야겠지만 여러분, 재판이 바로 서야겠죠. 재판이. 나쁜 사람은 나쁘다고, 착한 사람은 착하다고. 그렇죠? 잠언 말씀처럼 악인한테 의인이라고 하는 자나 의인한테 악인이라고 하는 자도 하나님이 다 미워하신다고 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에 대해서 재판하는 것은 참과 거짓을 밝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을 그 사회에서 매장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다. 우리가 그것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결론을 정해놓고 몰아가는 재판, 종교 카르텔이 작동하는 재판이었다는 것이죠. 자, 잠언에는 그런 말씀 너무 많아요. 앞에서도 제가 하나 내용을 말씀드렸지만 잠언 18장 5절 말씀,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않다. 선하지 않다. 반대말이 뭡니까? 악하다. 자, 우리는 그러므로 진실을 밝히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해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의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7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아, 자기들은 엄청나게 높은 사람이 됐어요. 세상 모든 일을 다 주관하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그들이 늘 하던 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죠. 자, 그런데 이때 사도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답하면 처벌당하겠죠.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임당하셨으니까요. 제자들도 그것을 분명히 알았을 것이에요. 말 못할 것 같죠? 쭈뼛쭈뼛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8절 말씀 보세요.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라고 입을 뗐어요. 자, 이것이 뭐가 그렇게 놀랍습니까? 여러분, 잘못하면 죽임당할 수도 있는데 담대하게 말했다는 것이 왜 놀랍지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감안하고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8절 말씀은 그들이 성령에 충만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성령 충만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마태복음 10장 19절 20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성령께서 말씀하시는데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베드로는 지금 담대하게 아무것도 염려가 되지 않고 주님 앞에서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 멋진 장면이에요. 멋진 장면입니다. 자, 9절과 10절 빠르게 읽을게요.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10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 담대하게 진실을 참을 말하는 것이죠. 자, 이것은 증인의 모습이에요. 증인은 어떤 자입니까? 본 것을 말한 자죠. 경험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이 바로 증인이죠. 사도들은, 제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증인입니다. 그러므로 만난 예수님, 경험한 예수님, 그 예수님을 곧이곧대로 가감하지 않고 정직하게 세상 가운데 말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지금 베드로는 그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점점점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 그 입술이 완전히 사로잡혀서 세상 권력자들 앞에서 그 종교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는 무서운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해요. 12절이 하이라이트라고 얘기할 수 있죠. 어떤 말씀이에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 유명하고도 중요한 말씀을 선포했다는 것이에요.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세상에게 주신 일이 없다는 것이에요. 오직 예수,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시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선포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진리는 독선적일 수밖에 없어요. 진리는 유일하기 때문이에요. 진리는 그러므로 배타적인 면도 있다는 것이에요. 세상 명품만 해도 모조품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참된 것은 거짓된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하셨을 때 영어 성경 보니까 the way고 the truth고 the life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관사가 쓰였잖아요. 유일한 것이에요. 유일한 것. 내가 하나의 길이고 하나의 진리고 하나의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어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영광의 길만 가기 원합니다. 하지만 신앙에도 영적인 것에도 빛과 그림자가 있다는 것이에요. 영광과 고난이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담대히 주님과 함께 나아가시기를 축복해요. 특별히 증인의 삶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때에 주께서 우리와 더욱더 함께 하심이 또렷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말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